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또 어떤 사랑의 이야기를 나눌지 친구들이 시작송에 맞춰서 멋지게 자리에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 저번에 우리 큰 사랑 선물 상자 기억나나요? 맞아요. 사랑 선물 상자에 우리 친구들이 직접 사랑의 선물이 되어서 까꿍 하고 부모님들께 보여주었던 그 좋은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또 그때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너무 예쁘다고 안아주셨을 것 같아요. 뽀뽀도 해주셨을 것 같고요. 우리 내 마음에 사랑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사랑아 까꿍 동요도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닥콩닥 사랑이 어디 있을까? 찾았다. 사르르르르 엄마 손에 사랑 있어요. 콩닥콩닥 사랑이 어디 있을까? 찾았다. 포근포근포근 아빠 품에 사랑 있어요. 콩닥콩닥 사랑이 어디 있을까? 찾았다. 달콩달콩달콩 내 마음에 사랑 있어요. 사랑아 까꿍.
자, 그렇다면 사랑의 마음을 쑥쑥쑥쑥 넘치게 해줬던 사랑 이야기들 표현했던 거 기억나나요? 고마워요, 보고 싶어요. 이 이야기들을 한번 우리 마음카드와 같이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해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요, 이렇게 서로 사랑의 마음으로 내가 사랑을 받았을 때 어떤지, 또 사랑을 받았으면서도 짜증나고 화날 때 내 마음을 어떻게 다시 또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야 될지 마음숨을 한번 쉬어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원해오거나 부모님과 같이 있지 않을 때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하는 그 사랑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내가 사랑을 받았던 기억을 떠올릴 수 있도록 오늘 마음숨을 한번 쉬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가 나를 포근하게 안아주었을 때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또 선생님이 나를 챙겨주시고 맛있게 밥을 먹여주실 때도 한번 떠올려 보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재미있게 놀면서 서로 고마워라고 얘기했던 그 순간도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생각나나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저는요, 친구들이랑 블럭 가지고 놀고 있는데 친구가 더 재밌게 놀려고 인형도 갖다 줬어요. 엄마가 나 자기 전에 사랑한다고 뽀뽀해주고 동화책 읽어줬어요. 선생님이 내가 울고 있을 때 오셔서 밴드도 붙여주고 다친 곳을 살포시 치료해 주셨어요. 예, 이런 생각이 나지요? 자, 그리고 나면 우리 친구들 이제 그렇게 행복했던 사랑의 마음을 우리 숨으로 가득가득 우리 마음에 한번 담아볼 거예요. 자, 마음 매트를 한번 준비해 볼까요? 마음 매트와 함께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가지고 잠을 자는 베개나 원에 있는 낮잠 베개를 사용해도 좋아요. 또 어떤 친구들은요, 난 베개보다 폭신폭신 사랑이 인형을 하고 싶어요 하면 마음이 인형을 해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마음 매트 위에 반듯하게 누워봅니다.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베개를 배 위에 올려볼 거예요. 폭신폭신, 포근포근 아빠 품 같은 베개의 느낌도 한번 만져보고요. 또 아, 내가 이렇게 나를 사랑해주는 분들의 마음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구나 생각하면서 느껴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는요, 마음숨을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이 베개가 배 위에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한번 경험해 볼 거예요. 코로 숨을 쉬면요, 배가 불룩해져요. 그래서 베개가 쑥 올라갑니다. 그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쉬면 배가 쏙 들어가면서 베개가 쑥 내려갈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준비. 자, 마음숨을 코로 들이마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제 입으로 내쉴게요. 후, 둘, 셋, 넷. 우와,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실 때는 선생님의 좋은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입으로 내쉴 때는 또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속상하고 사랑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날아갈 수 있도록 해보아요. 준비됐나요? 포근한 마음숨이 마음주머니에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배가 뿔룩 나오면서 우리 베개가 하늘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자, 코로 숨을 들이마십니다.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시작! 따뜻한 사랑의 마음숨을 내 마음 가득 채워보아요. 이제 입으로 숨을 내쉴게요. 시작! 힘들고 속상한 마음숨을 내보내면 사랑 가득한 마음숨이 들어와 나를 포근하게 감싸주어요.
차가운 마음숨이 마음주머니에서 나가면 배가 홀쭉해지고 배 위에 베개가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어느덧 우리 마음에 난 싫어, 미워, 사랑하고 있지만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 삐죽삐죽 속상하고 짜증나는 마음이 술술술 날아가고 포근하고 말랑말랑하고 또 함께할 때 달콤한 마음들이 살랑살랑살랑 우리 친구들 마음속으로 들어왔어요. 마음속을 통해서 마음에 들어온 사랑의 마음의 힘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소중하게 여기고 좋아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서 화가 날 때, 속상할 때, 엄마 아빠가 보고 싶은데 지금 당장 볼 수 없을 때 마음숨을 통해서 사랑의 마음을 다시 한번 가득 담는 시간 되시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또 사랑의 마음의 힘이 가득 넘쳐요. 너 우리 친구들은 사랑의 힘이 있습니다. 자, 누가 누가 이 사랑의 힘이 가득가득 반짝반짝 빛나는지 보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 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